안녕하세요. 성공한 토니입니다. 오늘은 강원랜드 현직 딜러인 제 아는 동생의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. 그 동생은 딜러가 되기 전 강원랜드 근처 전당포에서 일을 했었는데요. 그 전당포에서 일을 하며 겪고 느꼈던 이야기입니다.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그 말 한마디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. 형, 진짜 사람 인생 무너지는 소리를 나는 그 좁은 카운터 안에서 매일 들었어요. 그렇게 이야기는 시작됐습니다. 당시 그 전당포는 시급 개념이 아니었지만 굳이 계산하자면 일반 알바의 두 배? 많게는 여섯 배까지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뭐 돈은 그 정도면 됐죠. 근데 그만큼 사람 구경을 진하게 하게 됐다고 합니다. 그 동생이 말하길 손님이 오면 금, 반지, 지갑 뭐든지 맡기고 현금으로 받아간다고 합니다. 자기는 항상 이렇게 말했대요. 뭐든지 적당히 조심히 즐기기만 하세요. 기계적으로 내뱉는 말이었지만 그 속에 마지막 인간적 예의를 담으려고 노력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말을 해줄 사람조차 없는 세상이라고 생각해서 말이죠. 그 중에서도 잊을 수 없는 장면이 있대요. 처음엔 그냥 반지 하나 맡겼던 아저씨. 며칠 뒤에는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. 피부는 퀭하고 손은 덜덜 떨고 눈빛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대요. 지갑도 맡기면 안 될까요? 포, 폰도, 폰도 좀. 돈을 찾아야 본전이라는 말만 계속 반복하면서 손톱을 물어뜯고 땀을 뻘뻘 흘리던 그 모습, 그 장면이 뇌리에 아직도 남아있다고 합니다. 결국 폰까지 맡기고 간 그 아저씨, 그 뒤로는 쭉 나타나지 않다가 며칠이 지나 맡긴 폰에 문자가 계속 울렸대요. 여보 어디야? 제발 연락 좀 줘요. 애들도 찾고 있어요. 그 문자를 보면서 딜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형, 사람은 그렇게 망가져요. 아주 천천히 조용히 그리고 비참하게. 그리고 명품 시계를 들고 온 어떤 손님은 딱 봐도 짝퉁인데 몇 천만 원을 달라고 했답니다. 감별사가 아 이건 곤란합니다 한마디 하니까 욕설이 바로 터지고 책상 뒤엎고 경찰 부르겠다며 소동을 벌였답니다. 그런 일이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있었다고 하죠. 남편 몰래 집 문서, 땅 문서 가져와서 slot에 올인하던 아줌마, 고시 준비하던 청년이 부모님이 보내준 학원비 전액을 날리고 전당포 앞에서 주저앉아 애처럼 울던 날, 그 딜러는 그랬습니다. 형, 나 결국 그만뒀어요. 돈은 벌었지만 그건 진짜 더럽고 무거운 돈이었어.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자기가 전당포에서 받은 사람들 번호가 지금도 자기 폰에 저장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 중엔 이미 죽거나 실종된 사람도 있었고요. 그걸 지우지 못하는 이유는 언젠가 그들한테 다시 연락이 올 것 같아서랍니다. 그게 사람 마음인 거죠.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. 카지노는 단지 도박장이 아니다. 그 주변 생태계, 그 안에서 흘러가는 돈, 그리고 사람들, 그 모든 게 사람을 조금씩 아주 느리게 무너뜨립니다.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에이, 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망가져 라고 생각하신다면 진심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우리는 언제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늘 한 번쯤이라는 생각에서 시작되는 거죠. 제가 이 카지노 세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한 토니였습니다.